A, B, C 세 명한테 사탕 다섯 개를 남김없이 서로 다른이에요. 남김없이 나눠줄 거야. 남김없이. 근데 못 받는 애들도 있을 수 있대요. A는 적어도 하나는 받을 거고 B가 받는 건 두 개 이하야. 그럼 너 경우의 수를 어떻게 나누는 게 좋겠어? 누굴 기준으로 나눌래? 그치, B를 기준으로 나누는 거지. B를 기준으로. 응. B를 기준으로 그 다음에 A, C야. 그러면 B가 어떻게 가능하죠? 두 개일 수도 있고 한 개일 수도 있고 빵 개일 수도 있어. 인정? 그럼 보세요. 일단 B한테 두 개 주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돼? 어떻게 돼? 오씨이지? 순서 안 따지고 두 개야. 그럼 이제 남은 게 세 개거든? 그럼 너가 세 개를 얘한테 주거나 얘한테 주거나. 그러니까 뭐야? 이의 삼 제곱이야. 주, 둘 중 하나, 둘 중 하나, 둘 중 하나. 근데 빼야 되는 게 있어. 뭘 빼야 될까? 어, A가 못 받은 거. 왜냐면 하나는 받아야 돼. C가 다 받은 거. 그러면 안 되거든. 한 가지 이렇게. 자, B가 하나 받았어요. 그럼 뭐죠? 오씨 일을 하고. 그럼 또 뭐야? 이의 몇 제곱? 근데 얘는 또 어떻게? 빼기. 참고로 이건 중복 순열인 거야. 몇이야? 빼기 몇 해야 돼? 그렇죠. C가 네 개 다 받은 거. 안 되죠. B는 하나도 안 받았어. 그럼 뭐죠? 어, 이의 오 제곱인데 마이너스 뭐 해줘야 돼요? 일. 참고로 얘는 너가 뭐죠? 요거 파이로 써도 되긴 돼요. 그냥 똑같은 거니까. 그래서 너가 뭐만 해주시면 된다는 거죠. 방금 구한 걸 다 그냥 어떻게 하라? 다 구해서 어떻게 하라? 더해라. 더해서 계산해 주시면 사 번 나와요.